요즘 수소차나 전기차와 같이 친환경차 시장이 빠르게 성장하고 있죠. 하지만 충전소 같은 인프라는 부족한 상황인데요. 이에 파주시는 국내 최대 규모의 수소 전기차 충전소 조성에 나섰습니다. 전병천 기자입니다.
탄소를 배출하지 않아 친환경적이고 정부 보조금도 받을 수 있어 인기를 얻고 있는 수소차. 전기차에 비해 충전 시간이 짧고 주행거리가 길다는 장점이 있지만 부족한 충전소 때문에 불편하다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충전소 좀 빨리 늘려야 돼요. 시·군마다 하나씩만 있으면 원활할 것 같아요. 없어가지고 다른 인접시로 찾으러 다녀야 되니까 그게 좀 아쉽죠.
이런 불편을 해소하기 위해 파주시가 수소 전기차 충전소 건립에 나섰습니다. 정부와 파주시, 사업시행자가 총 100억 원의 사업비를 나눠 부담하고 파주농협이 부지를 제공했습니다. 1시간 충전 용량은 300kg 규모로 시간당 버스 15대, 승용차는 60대를 충전할 수 있습니다. 충전기는 3대가 운영되는데 수소차 한 대당 5분 이내 충전 후 600km를 운행할 수 있습니다.
우리 파주시는 아직 수소차, 전기차 인프라가 많이 부족합니다. 이제 오늘부터 이곳에 건립될 파주형 수소 전기 충전소는 파주시의 에너지 허브 역할을 맡게 될 것입니다. 시민들은 편하게 수소차, 전기차를 충전할 수 있을 것이고 수소 전기차를 가진 관광객들은 파주형 메가스테이션이 있는 파주 관광지를 주말 나들이 추천 여행지 1순위로 방문하게 될 것입니다.
이와 함께 전기차 충전소 350kW급 초급속 충전기 4기, 100kW급 충전기 6기도 설치됩니다. 2023년 하반기 완공 예정인 파주형 수소 전기차 충전소. 파주시는 앞으로 상용 차량을 수소차로 바꾸고 충전소를 추가로 건립하는 등 수도권 최고의 수소경제 선도도시로 도약하기 위해 힘을 쏟을 계획입니다. 딜라이브 뉴스 전병천입니다.